자, OnlineWarrior 사십육 회차 Grand Final UYU NL 선수와 메카니컬 리자드 선수의 경기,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aximum
노이즈! 갑니다.
리자 선수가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여섯 세트를 가져가야 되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시작부터.
어우, 잘 피해내네요.
야, 오히려 파동권을 예측을 해서 V스킬을 미리 눌러놓는 것 같은데요.
네. 파동권 점프 한번 잘 뛰어줬는데요.
네, 아 대쉬
거리가 닿진 않았던 것 같고
이 낚시는 걸리지 않았습니다.
약중
어?
강선 트리거 이거 어 삼각 아 이,
아, 진짜 아프게 맞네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자, 이거 실수인데 트리거 아껴주고, 왜냐면 양약으로 시작했거든요.
세게 때리지는 지금 사 이거 마무리 질 수도 살짝 남고요.
써야 돼요. 또 위험한데요, 리자 선수.
어우, 중단을 막았어요. 약중 이엑스 파동권 두 번
이엑스 스카이 하이 클로라면? 이엑스 스카이 하이 클로라면?
절대 안 쓰거든요.
이엑스 스카이 하이 클로라면?
절대 안 쓰. 아 슬라이딩 슬라이딩 쓸 거면 하이클로라 보는 <laughs> 그건 맞는데.
그러니까 <laughs>
예.
한 번 정도 시도해볼 수. 와, 진짜 저런 점프를 하지 말란 얘기네요, 아예.
오, 오 이거 잠깐만요.
아니, 이거
데미지가 아 나오네요.
마무리죠.
와, 리자드 선수 이번에 약간 분노 메타였거든요.
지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걸 정확하게 보여주는 플레이였어요.
음,
오로라 스피릿 대공 말이 안 되거든요, 저거.
중선 이퍼니시 천우 들어가고 있고요.
네네. 근데 대공에 너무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지상전이 많이 밀리고 있거든요.
예. 스턴 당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마무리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면 씨에이가 있기 때문에
네네.
어려운 상황이죠. 지금 이대로 운영을 굉장히 잘해줘야 되고 강손부터. 오.
와.
근데 여기서 엔엘 선수도 backdash를 해서 공중에서 맞은 판단 상당히 좋아.
자. 이야, 죽을 뻔했어요.
올려! 트리거 클로우 끝 대쉬.
아, 대응이 말이 안 되네요, 진짜.
사실 인간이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점프로 오면 사실 레버라!
예.
인생 사격! UYU NL 선수 첫 번째 세트 가져갑니다.
아니 근데 일순 천격은 뭐 엔엘 선수가 워낙 잘 쓰니까 그렇다 쳐도 아까 전에 사실 그 리자 선수가 다운됐을 때 다운되고 나서 그 트리거를 켰잖아요.
예, 예.
트리거를 켜고 점프했을 때 그게 확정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당연히 알고 있지만 거기서 대쉬할 생각은 보통 안 하거든요.
어, 힘듭니다.
예.
예. 사람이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에 레버를 뒤로 당기게 돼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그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생각보다 이 대시랑 백대시 입력이 상당히 어렵다고 봐야 돼요.
맞아요.
왜냐면 앞으로 두 번, 뒤로 두 번이잖아요.
네네.
예. 근데 말씀드리는 사이에 스턴까지. 어이?
어? 이거 그래도 실수한 거 치고 이 정도면 싸게 먹혔는데 문제는 구석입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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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엘 선수가 여기에서 역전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서 와,
네. 일부러 한 번만 쓴 것 같아요.
추가타까지 맞거든요. 됩니다.
위험합니다 이거.
됩니다. 이거 중발 파도가 다 따라왔고요. 게이지
어, 이거 마무리예요.
일단 크림슨 테러까지 연결해주면서 위기 탈출 리자드.
만약에 안 죽었으면 씨에이까지 나갔을 겁니다.
네.
잡기.
아, 잡기 낚시 안 풀기가 정말 어려워요. 타이밍이 좋거든요.
일단은 밀어내긴 했는데 펀치.
예.
와.
일단 트리거로 구성 나오면서 콤보까지. 아, 유중손이요.
아마 이엑스 승룡권을 어느 정도 예상을 했을 거고, 예.
서로 많이 비비거든요.
엔엘 선수가 중공격을 누른 거는 아마 보다가 상 뭐죠?
예. 어? 예? 응.
상황을 보다가 약공격을 누를 걸 생각해서 일부러 기본기처럼 중손을 누른 것 같아요. 아까.
아, 마무리예요. 히트 확인 정말 기가 막힙니다. UYU NL 선수가 다시 한번 라운드 가져오면서 이번 세트 모르게 됐는데요.
자, 그래도 게이지는 리자 선수가 다 가지고 있어요.
파동
지금
일단 긁어주고 있어요.
아, 방금 점프에 사실 오로라 스핀 엣지 대공이 필요했던 건데,
와장창 이것도 들어올리고 데미지도 데미지만큼.
와!
와!
죽을 뻔했어요.
어, 이건 정말 갈 뻔했죠.
예. 중거리 구석에 몰려있으면 안 되는데 엔엘 선수가 삼각 점프도 대응을 다 해주고 있어서 지금 너무
삼각을 쓸 수가 없어요.
예예.
방금 강손으로 들어올리는 거 타이밍을 이미 알고 있어서
네, 방금 도구 두 개가 날아갔고 위험합니다.
게이지 하나 써서 드러내고요.
아, 근데 리자 선수 이렇게 되면은 게이지가 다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활용을 하지 못했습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UYU NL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에 엔엘 선수가 대쉬를 할 때 사실은 리자 선수가 앉아 중발이나 중손 같은 걸로 끊어줬어야 돼요.
근데 저 상황에서 대쉬를 하리라는 생각 자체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완급 조절이 UYU NL 선수가 좀 상당히 좋다.
네.
음.
그러니까 꼬챙이가 클로가 떨어지면 안 좋은 게 특히 아쿠마 같은 플레이, 아쿠마 같은 캐릭터는 아까 그 거리에서 파동권 점프 뭐 여러 가지 다 나올 수 있거든요.
그쵸.
근데 클로가 없으면 그게 견제가 안 돼요.
자, 또 구석에 몰렸어요. 아, 근데 구석 기가 막히게 잘 나오네요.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예.
언제든지 갈 수 있습니다.
또 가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은 들어요.
예.
예.
저 빨간 레드 라인에서 싸워야 되거든요. 근처에서 싸워야 돼요. 아니면 몰던가.
중선으로 살짝 긁어주고 있는 리자 선수. 트리거 안 맞고. 중발.
이게 리자 선수가 보고 punish를 하려는 노력을 계속 보여주고는 있는데
어, UYUNL Tournament 포인트입니다.
보고 하려는 플레이가 역이용 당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방금 전에도 그렇고.
아, 이런 게 나와야 돼요.
맞아요.
이런 플레이가 계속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엔엘 선수 상대가 안 됩니다.
맞습니다. 지금도 유불리가 좀 애매한 상황이었고요. 거리 때문에.
중손 다시 한번 맞고요.
중?
트리거 두들겨주고 있고요. 잘 가드했습니다. 리자 선수 여기까지는.
와, 공대공?
던져놓고 잡기까지 연결.
이거 게이지 쌓이면 몰라요. 와!
아이! 이번에 어느 정도 예측을 했네요. 리자 선수가 라운드는 하나 가져왔습니다. 슬슬 반격을 해줘야죠.
세트라도 일단 따라가야 됩니다.
네.
갈 길이 멀어요. 이 엔엘 선수도 보면은 중공격 견제를 많이 아껴두고 있어요.
아껴둔다. 어우. 좀 확실히 본인이 몰았을 때 적극적으로 공격을 해주고 있긴 한데 좀 전부 다 통한 느낌은 아니네요.
네.
잘 막고 있어서 엔엘 선수가
아, 이거 위험합니다. 트리거 씨에이 다 맞춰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 리자 선수가 그걸 다 맞춰.
어? 이거 뭘 보고 나간 거죠?
게이지 허비예요.
트리거 왜 트리거 왜 안 썼죠? 아, 거리가 멀어서 방금은 안 맞는, 네, 안 맞는 상황은 맞았습니다.
트리거로 날, 예, 안 맞을 거라고 생각을 했나요? 어, 서로 트리, 야!
씨에이 써야죠.
이거 좀 이상하게 흘러가는데요, 상황이.
무조건 썼어야 돼요.
촥! 마무리는 안 됐습니다. 데미지 많이 줬습니다. 게이지 어차피 UYU NL 선수도 없는 상황이고요.
네.
트리거는 있습니다.
와!
아야!
발이 땅에 닿은 줄 알았는데 공중에서 맞았습니다.
UYU NL 선수를 상대로 리자드 선수가 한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한 세트 따라가기 <laughs> 정말 힘드네요. 아무래도 두 선수가 서로 잘 알고 있다 보니까 서로의 플레이를 좀 역이용하는 역심리로 좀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살얼음판을 걷고 있다.
네. 그리고 엔엘 선수가 리자드 선수를 계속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거든요. 아까 전에 예를 들어서 안자강발 다음에 서서 강손 같은 거 누르는 게 이제 안자강발 보고 와서 기본기 내 누를 거 아니까 그거를 크러쉬 카운터 내는 거죠.
네. 네. 아, 이거 어려운데요. 스턴 가겠는데요.
선. 네.
이후의 상황 UYU 엔엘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약주 잘 두들겨주고 리자드 선수도 일단 잘 나왔습니다.
트리거.
어?
오, 강성 카운터면은 데미지 쏠쏠.
아, 이거는 이건 이건 막았어야죠.
으아이야, 마무리죠. 안 지르다가.
아, 근데 엔엘 선수가 저 상황에서 높은 확률을 이엑스 승룡권을 질러요. 스턴 직전이면은.
저것도 근데 사실 막는 것도 선택, 쓰는 것도 선택이라서.
네네.
네.
오로라 스핀 엣지 대공이 점프 강소를 지켰습니다. 이러면은 이거 일부러 delay 줘서 프레임 트랩으로 또 사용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반격을 못하는 거예요.
아, 어.
어?
방금은 근데 이제 큰 공격보다는 약한 공격으로 좀 때렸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데미지까지 충분히 챙겨가는데 이 다음에 운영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야. 자, 대시 대시에서 와, 이엑스 승룡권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하네요. 그래도
아, 지금부터가 위기거든요. 리자 선수 이 위기 지금 토너먼트 포인트입니다. UYU NL
일순천격만 피하면은
지금 피해야 될 게 너무 많거든요.
네. 아, 그래도 이거 포기할, 일순천격 포기할 때 됐는데.
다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예예.
뭐 없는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아쿠마가.
아, 여기!
아야, 이건 마무리네요.
아, 프레임 트랩으로.
결국에 쉽게 부르주아로 마무리하면서 OnlineWarrior 사십육 회차 우승은 UYU NL!